안녕하세요. 김현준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결혼 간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2019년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가서 하얀이의 용기 있는 고백으로 8월부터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9월에 결혼할 뻔했습니다. 그것은 결혼에 대한 무지와 쉬운 길을 가고자 하는 영적인 게으름 때문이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신앙생활 4년 정도 해왔지만 결혼에 대해서 무지했습니다. 호주에서 같이 신앙생활하던 사람들은 둘이 사랑하면 결단하고 언약을 맺으라고 했고, 연애 초 서로를 너무 좋아해 정신이 혼미해진 저희에게 그러한 조언은 참 달콤하게 들렸습니다. 결혼을 위해서 꼭 해야 하는 양가 부모님의 허락이나 상견례, 결혼식 등의 준비를 하지 않고도 바로 결혼의 유익을 누릴 수 있는 지름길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명목으로 부모님의 마음을 저버리는 건 그 당시 잘못된 종말론에 빠진 저희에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둘만의 언약식을 하기로 전날 밤이었습니다. 결혼에 대한 확신이 있었지만 동시에 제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함도 공존했습니다. 그래서 불안한 마음이 이끄는 사람에게 전화를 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정우민 전도사님이었습니다. 전도사님께서 전화를 받으셨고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도사님, 저희 두 사람 언약하고 결혼하려 합니다. 그 말을 들으신 전도사님은 어이없어 하시며 바로 노발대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현준아, 안 돼. 힘들어도 정도로 가야 한다. 결혼 준비는 단순히 둘의 마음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께 허락을 받는 것, 결혼식을 준비하는 것, 살림살이를 준비하는 것까지가 결혼 준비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듣는 내내 하나님의 도우심을 느꼈고 이것이 옳은 길이라고 확신하게 됐습니다. 마음 한구석에는 둘만의 결혼이 옳지 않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전화를 끊자마자 하연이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함께 결혼을 차근차근 준비해보자. 하연이는 언약식 전날 밤 <laughs> 결혼이 깨지는 것에 대해 당황하기도 했지만 흔쾌히 수락해줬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준비하고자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왔지만 결혼을 설득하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가정 안에서의 저는 행동의 변화가 거의 없었던 크리스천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연이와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부모님께 제 신앙을 인정받아야 했고, 그렇게 가정 안에서의 제 말과 행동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결혼을 허락받기 위한 첫 단계는 지금 있는 가정에서 잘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지방에서 일을 하셨기 때문에 오랜 시간 주말에만 집에 오셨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아버지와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했고 서로 거리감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 거리감을 좁히고 싶었습니다. 이와 같은 마음이 생기니 조금씩 아버지의 삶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가정을 위해서 외로운 시간들을 견디신 아버지, 가정을 위해서 헌신하신 아버지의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저는 아버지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게 됐습니다. 주말마다 오시는 아버지 시간에 맞춰 근사한 식사를 준비하고 부끄럽지만 가정을 지키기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등의 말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평소 무뚝뚝한 아버지께서도 내가 너희를 많이 신경 쓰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하셨고, 이렇게 아버지와 제 사이에 견고해 보였던 큰 산이 허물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결혼을 준비하기 위해서 한국에 왔는데 결혼을 차근차근 준비하다 보니 기대하지 않았던 가정의 회복까지 보게 된 것입니다. 제가 변하니 아버지, 어머니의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호의적이지 않았던 저희의 결혼에 대해서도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하셨습니다. 저희 가정은 회복되고 안정을 찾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저와 하얀이와의 관계는 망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하얀이와 만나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 잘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는 장거리 연애를 했습니다. 가끔 만나니 싸울 일이 없을 거라 생각하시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얀이는 저에게 자주 삐졌고 저는 하얀이에게 자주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이 반복됐습니다. 저는 이해할 수 없는 삐짐에 점점 힘을 잃어갔습니다. 삐지는 것이 귀엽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양쪽 머리가 다 빠질 만큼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우리가 진짜 결혼을 할 수 있을까까지 생각하게 됐습니다. 중요한 건 이 시기가 이미 신혼집을 계약한 이후라는 것입니다. 집은 얻었지만 그 집에서 같이 살아야 하는 우리의 관계는 잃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가운데 저는 하얀이를 비난하고 탓하며 원망했습니다. 제가 꿈꾸고 기대하던 결혼의 모습이 망가지고 있는데 이 문제의 원인이 하얀이라고 생각됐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저희의 두 번째 결혼의 계획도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마음이 너무 조급하고 불안해져서 불안한 마음이 이끄는 사람을 찾아갔는데 그 사람이 바로 정우민 전도사님이었습니다. 저는 다짜고짜 평일 학교에 계셨던 전도사님을 찾아갔습니다. 전도사님, 저 정말 하얀이 때문에 못 살겠어요. 라고 말하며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저희의 속사정을 처음으로 말했습니다. 그렇게 말하자 저를 위로해 주실 줄 알았던 전도사님께서는 너가 예수님을 믿는 남자인데 왜 관계가 이 모양이 됐냐? 라고 말씀하시며 하얀이를 향했던 비난의 화살을 저에게로 돌리셨습니다. 저는 그동안 결혼 준비 자체에 너무 집중하고 하나님께는 소홀했다는 것을 느꼈고 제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결혼 관계 안에서 문제가 생기면 하와가 아닌 아담을 찾으신다는 것이었고, 또 하나는 제가 성경적인 남자의 모습을 추구하고 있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날 죽을 것 같이 힘든 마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결혼을 준비하는 현재 제 모습은 호주에서 결심하고 기도했던 모습이랑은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하얀이에게 지금까지 하얀이를 비난했던 것을 사과하고 제가 잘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계획한 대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자고 말했습니다. 이때 이미 결혼식 날짜가 잡혀 있었고 결혼 준비로 해야 할 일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식 준비 문제, 대출 문제, 혼수, 양가 부모님과의 만남 등등 계속 진행해야 하는 일들이 많았지만 서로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모든 것이 무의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서로 2달 정도 연락을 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시간을 가지기로 한 것입니다. 저와 하얀이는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결혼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먼저 하얀이를 탓하고 원망했던 것을 회개했습니다. 또 하얀이와의 관계 안에서 생긴 문제들을 제 힘으로 해결하려 했던 것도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이 결혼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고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기도로 2달의 시간을 보내고 저희는 그동안 각자 어떠한 시간을 가졌는지 대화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개인적인 문제 해결은 그럭저럭 해왔으나 리더로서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는 매우 미숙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을 통해서 관계 안에서의 책임감을 배우게 되었고 이것이 남자의 삶의 시작이라는 것을 조금씩 몸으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저희가 결혼 준비를 멈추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결단을 하지 않았더라면 아마 방송 프로그램에 나오는 비극적인 결혼으로 끝이 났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려움을 통해 더 좋은 선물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혼 전 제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저와 하얀이는 함께 진짜 성경적인 결혼을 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을 딱 2개월 앞두고 저희는 결혼 예비학교에 입학해 성경적인 결혼을 배우게 됐습니다. 결혼학교는 존 파이퍼 목사님의 결혼신학이라는 책을 읽고 나누는 방식으로 진행됐고 거리에 제약이 있어 줌을 활용했습니다. 정말로 놀라운 시간의 연속이었는데 매주 저희에게 필요한 은혜와 지혜가 부어졌고 저와 하얀이는 진정한 의미에서 더 가까워질 수 있었습니다. 3년간 연애를 하며 가장 힘든 시간을 통과한 후라 이 시간이 더 소중했습니다. 저는 결혼신학 공부를 통하여 일시적인 우리의 결혼이 영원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나타낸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된 이 여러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셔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내주심 같이 하십시오. 이 말씀은 길을 잃었던 우리의 관계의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도 성경 말씀을 따라서 사랑하고 순종하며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나타내고 싶다는 마음으로 충만해졌습니다. 또한 놀라웠던 것은 하나님께서 저를 택하시고 믿음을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것처럼 우리의 결혼을 택하시고 이끄시고 책임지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와를 데려오신 것처럼 저에게 하얀이를 데려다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어려움들을 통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성경적인 결혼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결혼신학 책에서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만약 육신의 아버지가 여러분에게 가정을 이끄는 방법을 한 번도 가르쳐 준 적이 없다면 여러분의 하늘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이 구절을 읽고 호주에서부터 지금까지 시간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책의 말처럼 진짜 하나님께서 제 아버지가 되주셔서 저를 지금까지 가르치시고 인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쉬운 길을 가고자 하는 저에게 바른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와를 탓하는 아담과 같은 저에게 남자의 삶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사는지도 몰랐던 저에게 결혼의 비밀과 남편의 삶의 영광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저를 훈육하시며 인도하시는 좋은 아버지이십니다. 항상 스스로 벌레 같다고 생각하는 저에게 결혼을 허락하여 주시고 결혼을 통해서 영광스러운 예수님과 교회 관계를 나타낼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 나라 확장에 참여하게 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예수가족 식구 여러분, 전주 단기 선교로 먼 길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결혼식은 저희 둘만의 결혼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번 결혼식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과 친척 친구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결혼식 전 여러 가지 부담들 때문에 마음이 눌려 있었는데 예수가족 식구분들의 얼굴을 보자마자 마음이 녹아내렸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결혼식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을 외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축가를 통해서 결혼식을 풍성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위기 때마다 하나님의 통로가 돼주신 전도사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저희 두 사람도 꼭 예수 가족의 기쁜 일과 슬픈 일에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모든 과정을 계획하시고 이끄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하연입니다. 결혼 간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전도사님께서 결혼식 주례사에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2018년에 친구 따라 강남 가지 않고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알기 전 저는 결혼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은 집안에서 자주 싸우셨고 그 상처로 인해 저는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까지 했었습니다. 특히 아버지에 대한 반발심이 아주 심했습니다. 돌아보면 약간 페미니즘이 이 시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진보적인 여성들의 사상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을 때쯤에 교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교회에 가서 처음 들은 설교는 운명적이게도 페미니즘에 관련된 설교였습니다. 설교 내용은 이 시대의 페미니즘 때문에 남자와 여자라는 성 정체성과 성 역할에 혼란이 오며 그로 인해 결혼과 가정이 파괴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원래 계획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이 설교를 들으며 저는 우리 가정이 왜 무너졌는지를 깨닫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제가 교회에 와서 들은 첫 설교가 페미니즘과 결혼에 대한 것이었다는 게 지금 생각해봐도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이후 호주로 워킹홀리데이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냥 교회 오빠였던 현준 오빠가 남자로 보이기 시작했고 저는 현준 오빠에게 고백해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순간은 제 인생에서 가장 떨리는 날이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참된 신앙인으로서 예수님을 따르려면 부모님 정도는 쉽게 버릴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시 함께하던 사람들도 저에게 참된 신앙인으로 살라고 부추겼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전의 가정은 이미 망했으니 새로운 가정을 세워서 시작해야겠다고까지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위한 결단이라는 명목하에 언약과 혼인신고를 진행하기 직전 현준 오빠가 전도사님과 연락하게 되었고 결혼은 속도보다 정확도라는 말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은 일단 보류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전날 들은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에 아쉬움과 안도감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23살 나이에 사귄 지 한 달 만에 결혼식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왜 그때는 몰랐을까요? 모든 것을 중단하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차근차근 결혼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빠는 부모님께 교제하는 사람이 있다고 전화를 드리라고 했고 그때부터 가정에 대한 태도를 조금씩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남들은 다 가지고 있는 가족 카톡방을 저희 가정은 그때 처음 만들었고 부모님의 마음을 신경 쓰며 가정 안에서의 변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후 저희는 먼저 부모님을 찾아뵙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타지에서의 만남이었고 호주에서 급하게 결혼 이야기를 꺼냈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부모님께서 현준 오빠를 경계하셨습니다. 당연지사 자업자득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빠가 저희 부모님과의 여러 약속들을 성실히 지키는 모습을 보시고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여셨습니다. 또 오빠의 서글서글한 태도에 어느 순간부터 오빠의 방문을 기다리시고 좋아하게 되셨습니다. 그렇게 상견례까지 잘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결혼을 준비하는데 너무 몰입한 나머지 제 신앙은 점점 길을 잃고 있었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아닌 오빠를 의지하게 되었고 오빠를 더 의지하다 보니 의지가 집착이 되고 싸움이 잦아졌습니다. 제 마음은 점점 삐뚤어져 오빠의 모든 말들에 반항적으로 반응하며 싸울 때마다 말꼬리를 붙잡고 계속해서 힘들게 했습니다. 한 번은 오빠의 핸드폰을 봤습니다. 오빠의 유튜브 창에 귀여운 여자 연예인이 나왔습니다.
저는 오빠에게 말했습니다. 오빠, 이게 뭐예요? 이런 거 봐요? 그러자 오빠는 나 이런 거 본 적 없는데 왜 떴지? 라고 했습니다. 이어 저는 아니 이런 거 안 보는데 왜 이런 게 떠요? 라고 했고 오빠는 진짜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런 류의 집착과 갈등이 계속되었고 결국 오빠는 마음의 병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희 관계는 파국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그 이외에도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자 오빠는 각자 개인적인 시간을 갖고 결혼에 대해서도 다시 생각해보자고 했습니다. 제 인생의 목표였던 결혼이 무산될 위기에 처하고 오빠가 아픈 것을 보자 제 마음은 깨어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결혼 직전에 결혼이 깨지는 경험을 두 번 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 뒤에 전도사님과 상담을 하게 되었고 전도사님은 솔직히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평일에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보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렇게 회사에서 퇴근하고 교회로 출근해 매일 눈물로 기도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유튜브로 설교를 듣고 책을 읽고 전도사님께 상담하며 기도했습니다. 이때 매주 수요일마다 하은이도 교회에 왔었습니다. 각자 다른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는 중이었지만 둘 다 벼랑 끝에 있다는 공통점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은이의 이야기를 듣고 또 제 이야기도 하면 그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고 가끔은 서로의 모습을 보고 위안을 얻으면서 그 시간을 잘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 하루는 유튜브를 통해 출애굽기 설교를 들었는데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의 리더였던 모세의 목표는 약속의 땅 입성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동행과 순종이었다라는 내용의 설교였습니다. 저는 예수님과의 관계보다 결혼식장 입성 자체에 초점을 맞추었던 것을 깨닫게 되었고 울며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결혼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저버린 제 모습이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나 숨을 곳이 없었습니다. 이 가운데 전도사님께서 제 상황에 맞는 책을 추천해 주셨는데 책 제목은 나의 끝 예수의 시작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느끼고 있던 제게 이 책은 제목부터 제 마음을 끌었습니다. 저는 정말 이 책에서 답을 찾아야 한다는 절박한 마음으로 책을 펴서 읽었습니다. 그 책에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 대한 몇 가지 사례가 나왔는데 그들의 공통점은 마음이 가장 낮아졌을 때 예수님을 만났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인물은 누가복음 7장에 나오는 죄 많은 여자였습니다. 누가복음 7장에 종교 지도자의 집에 초대받은 예수님은 환대받지 못하고 계셨는데 그것을 지켜보던 죄가 많은 여자가 예수님께로 다가가 눈물로 발을 씻어드리고 머리카락으로 발을 닦아드린 후 자신의 전부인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리는 내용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죄 많은 여자를 거절하지 않으셨고 많은 용서가 받은 자가 많은 사랑한다는 말씀으로 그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 글을 읽으며 죄 많은 여자의 모습과 하나 되어 엎드려져 울었습니다. 나 역시 죄가 많다는 사실, 나 역시 여자라는 사실, 또 예수님께 잘하고 싶다는 마음이 뒤섞이며 눈물이 계속 쏟아졌습니다. 얼마나 울었는지 전도사님이 제가 쌓아놓은 휴지를 보고 무슨 일이냐고 걱정하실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제 마음을 낮추셨고 제 왜곡된 시선을 교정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 시간을 통해서 모세와 같이 하나님 자체를 목표로 삼고 죄가 많은 여자와 같이 겸손하게 예수님을 붙잡게 된 것입니다. 이 당시 저에게 필요한 것은 결혼에 대한 신학이 아닌 예수님을 향한 참된 신앙이었습니다. 결혼 예비학교를 진행하기 앞서 전도사님과 함께 모여 서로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둘이 결혼을 하는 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다고 말씀하셨던 전도사님께서 결혼 예비학교를 시작해도 되겠다고 말씀하셨을 때 얼마나 안도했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망한 것만 같았던 결혼 준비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예비학교에서 결혼은 우리가 예수님과 교회의 모습을 이 땅에 나타내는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 배웠고, 특히 여자로서 기쁨으로 순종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결혼 준비를 하는 중에 가끔 의견 충돌이 있었습니다. 저는 피로연 때 이브닝 드레스를 입고 싶었고 오빠는 전주로 사람들을 모셨으니 한복을 하자고 했습니다. 이때 저는 여자니까 순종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며 불만 가득한 마음으로 외적인 행위로만 순종했습니다. 물론 다 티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결혼학교에서 함께 이야기를 했었고, 이 가운데 하나님의 질서를 의식하며 기쁨으로 순종하는 방법에 대해 처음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빠의 권위에 대한 반발이 컸던 저에게는 이 순간이 참 중요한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던 제 마음을 바꾸시고 성경적인 결혼을 꿈꾸게 하셨습니다. 또한 가족에 대한 증오를 작은 섬김으로 바꾸게 하셨습니다. 여담이지만 이 시간 속에서 저는 처음으로 동생에게 밥을 해주고 퇴근하는 엄마를 마중 나가는 등 작은 섬김을 실천하게 됐습니다. 쉬운 일처럼 보이는 이 일이 가정에 큰 변화를 가져오는 것을 보고 저는 제가 왜 지금까지 이렇게 살지 못했는가를 후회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결혼을 저주하던 조하연을 가정을 사랑하는 조하연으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더 이상 저는 진보적인 페미니스트를 꿈꾸지 않고 성경적인 현숙한 여인을 꿈꿉니다.
이렇게 여러 연단으로 단련된 저는 결혼식 당일 예수가족 식구들이 늦을 수도 있다는 말을 들었지만 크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제 아내는 예수가족 식구들이 주님이 원하실 때에 도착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고 믿음대로 버스는 제 시간에 잘 도착했습니다. 전도사님의 주례사와 예수가족 식구들의 등장과 축가는 정말 든든한 지원군 같았습니다. 그렇게 많은 도움을 통해 저희의 길고 힘겨웠던 결혼식이 눈물 젖은 감사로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예수가족 식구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결전투성이의 우리를 만남부터 결혼까지 이끌어주시고 앞으로의 결혼 생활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우리 가정의 목자이신 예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두운 세상에 밝은 빛으로 오신 주, 우리 또한 작은 빛으로 부르시네. 죽음의 권세를 깨뜨릴 힘과 능력을 교회 위에 부어주시고 보내시네. 어둠 앞에 절망.